안녕하세요. 해피인스트루먼트의 닥터봉입니다. 이번 동영상에서는 온도센서 중에서 열전대에 대해서 집중적으로 알려드리겠습니다. 지속적으로 좋은 정보 드릴 수 있도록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우리가 주로 사용하는 온도센서에는 열전대, 써모커플과 측온저항체 RTD가 있습니다. 네 번째 동영상에서 설명드렸던 것과 같이 열전대는 서로 다른 종류의 금속 두 개를 접속한 것으로 열 전달 효과를 일으키는 금속선입니다. 참고로 측온저항체는 측정 온도에 따라 일정한 저항값을 발생하는 온도 센서입니다. 이제 본격적으로 열전대에 대해서 알려드리겠습니다. 열전대는 독일의 제벡에 의해서 처음 발견되었으며 제벡 효과라고 이야기합니다. 제벡 효과는 서로 다른 두 금속선 끝을 접합하여 폐회로를 구성하고 한 접점에 열을 가하면 전위차에 의해 전류가 흐르게 되는 현상입니다. 열전대에서 가장 많이 사용하는 타입은 니켈 합금의 K타입이며 마이너스 200에서 플러스 1200도씨까지 측정합니다. 플러스 쪽에 니켈 크롬 합금 크로멜과 마이너스 쪽에 알루미늄 망간을 조금 포함한 니켈 합금 알루멜을 사용합니다. 공업용의 열전대로서 가장 폭넓게 사용되며 신뢰성이 높습니다. N열전대는 니켈 크롬과 니켈 실리콘으로 결합되며 K열전대와 대단히 비슷한 특성을 가지고 있는 타입으로 실리콘을 첨가하여 내열성이 높은 것이 특징입니다. J열전대는 플러스 쪽에 철, 마이너스 쪽에 구리 니켈 합금 콘스탄탄을 사용하여 기전력이 높고 환원성 분위기에 사용하며 값이 저렴합니다. E열전대는 플러스 쪽에 니켈 크롬 합금 크로멜과 마이너스 쪽에 구리 니켈 합금 콘스탄탄을 사용하여 공업용 열전대로서는 기전력 특성이 가장 높은 편입니다. T열전대는 플러스 쪽에 순동, 마이너스 쪽에 구리 니켈 합금 콘스탄탄을 사용하여 비교적 저온인 마이너스 200에서 300도씨에 사용합니다. 기전력이 안정적이고 취급이 간단하여 실험실에서 많이 사용됩니다. 가장 높은 온도를 측정할 수 있는 것은 백금 재질의 B, R, S타입이 있고 0도씨 이하에는 적용하지 않습니다. 1700도씨까지 측정하는 로듐 30%와 백금, 그리고 로듐 6%와 백금을 사용하는 B타입, 1600도씨까지 측정하는 로디움 13%와 백금 그리고 순수 백금을 사용하는 R타입과 로디움 10%와 백금 그리고 순수 백금을 사용하는 국제적인 기준기급으로 적용되는 S타입이 있습니다. 꼭 주의해야 할 점은 연장선을 사용할 때 열전대와 같은 재질의 선을 사용하거나 편차를 최대한 줄이는 보상도선을 사용하여야 합니다. 일반적으로 0도씨일 때 전압은 0mV가 발생되며 영상이 되면 플러스 전압이 발생하고 영하가 되면 마이너스 전압이 발생됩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리면 열전대는 연장선을 사용할 때 열전대와 같은 재질의 선을 사용하거나 온도 편차를 줄이는 보상도선을 사용해야 함을 꼭 기억해 주세요. 감사합니다. 해피인스트루먼트의 닥터봉이었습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많은 구독 부탁드립니다.